오늘은 베드로후서 삼 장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첫째 편지가 뭐였어요? 베드로전서죠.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진실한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일깨우겠다 이 말이에요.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이 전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 이야기였죠. 전부 이야기밖에 안 하는데 엉뚱한 해석을 자꾸 내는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밖에 없어요. 전부 예언서 지금까지 공부했잖아요. 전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설명하고 있잖아. 그 예언과 주 대신, 주 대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전부 다 아버지의 이름을 증거했지요. 아버지의 이름을 증거했고 아버지의 말씀을 증거했고 아버지의 계명을 증거했어요. 요건 이제 생각나게 하겠다 이 말이에요. 사도들에게 명한 것도 전부 그거밖에 없어요. 예수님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뭐가 가르쳤게요? 요거 하늘나라 증거밖에 안 했지. 이게 하늘나라니까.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여기 말세가 뭐예요? 내가 말세를 당하면 내가 이제 죽을 때가 됐다 이 말이죠. 내가 세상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죽을 때가 되면은 얼마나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타나요. 말세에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타난다 그랬죠. 우리가 그게 무슨 말인가 알아요. 평소엔 거짓인지 몰랐는데 이제 내가 깨달아지기 시작하니까 전부 거짓말쟁이들이라. 그걸 이제 아는 거예요. 그래서 말세에 조롱한다 그래요. 내가 진리로 행하고 있으면 조롱하죠. 왜 과거에는 그렇게 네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충성 봉사 열심히 했는데 왜 지금 안 하고 있어? 조롱한다 이 말이에요. 왜요? 그 했던 모든 일이 뭐예요? 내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했는 거잖아요. 이제 만났는데 뭘 해요? 뭘 해? 예수님 안에 들어갔는데 우리가 그 예수님 안에 들어갈 목적으로 했는 거 아니에요? 다녀와서 자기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정욕을 따라 한다면 육신의 생각으로 말해요. 우리를 그렇게 박해래요. 이르되 주께서 강림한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오늘날 어떻게 돼요? 이게 천지의 계명을 모르, 개념을 모르니까 우리가 이제 열심히 신앙생활하다 죽어서 하나님 나라 간다고 그래요. 그때는 천국문이 다 닫히는데 어떻게 들어가? 그 열처녀 비유 알지요? 밑에 다섯, 다섯 처녀는 기름 준비 안 됐지요? 그 자가 바로 죽어서 부활하겠다는 자다. 근데 뭐 천국문이 다 닫혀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거짓말이지 그게. 그거 전부 지옥 보내는 거예요. 지옥 보내는 거. 약속을 이랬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천지의 개념을 모르, 개념을 모르니까 천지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 세상 걸로 보니까 천지가 그대로 있잖아요 지금도. 그렇죠? 이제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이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이제 세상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이 속에 이 천지 만물 속에 비밀이 숨겨져 있대. 웃기는 소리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진리가 숨어져 있어요. 그냥 있다 그러죠. 지금 변동된 게 있어요. 지금 천지가 변동된 게 없죠. 그대로지. 옛날 그대로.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거가 옛적부터 있었죠. 천지 창조 때부터 있었잖아. 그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야. 그러니까 천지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들어졌다 이 말이잖아. 그러니까 천지의 개념을 모르면 내가 말씀을 모르지요. 그 말씀이 뭔지도 몰라요. 성경이라 그래 다들 전부 다. 물론 그게 틀린 말은 아니에요. 왜? 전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밖에 안 적혔으니까 성경은. 그러나 그 성경 그 많은 거 바다 같은 말씀들이죠. 그 속에서 어떻게 예수를 만나야 되지. 그러나 실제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은 계명이야. 내가 이걸 알아야지 아버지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 말씀으로 우리가 은총의 막대기, 연합의 막대기가 돼요. 예수님과 나를 하나로 묶는 띠란 말이에요, 그게. 그걸 모르면 우리가 하나가 될 수가 없지요. 하나가 되지 않으면 지멋대로 살지. 자기 생각으로. 그것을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그게 천지 개념을 모른다 이 말이에요. 모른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창세기 둘째, 처음은 셋째 날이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한 곳으로 모이고, 천하의 물이 뭐야? 아랫물이잖아. 한 곳으로 다 몰리 나가니까 땅이 드러나지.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드러난다 이 말이에요. 그게. 모이고 묻이 드러나니, 땅이 드러났다 이 말은 내 마음의 땅이 하나님 앞에 드러났다 이 말이에요. 그래야 내가 이제 진리의 말씀으로 막 싹이 나지. 드러나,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이 묻을 땅이라 부르시고, 땅 우리 마음이에요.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바다는 세상물이에요. 세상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좋았더라. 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대로 나왔기 때문에. 그게 창세기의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이 우리 구원에 대한 이야기란 말, 다른 이야기가 아니고 이 천지 만물 지었는 이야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눈에 보이는 세계를 지은 거. 물론 하나님이 그거 다 창조하셨어요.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로 넘침을 넘침으로 멸망하였죠. 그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로고스인데 말씀이고 예수 이름이고 계명이에요. 여기 중요해요. 이걸 알아야 돼. 요 개념을 모르면 우린 모르지. 이제 하늘과 땅은 천지라 이 말이에요. 천지는 그 동일한 말씀으로, 천지는 똑같은 말씀이다 이거지. 그게 하늘의 것을 땅의 것으로 표현해서 하늘의 것을 카피를 해가지고 복사를 해가지고 땅의 것으로 줬어 우리에게. 그게 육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가 우리에게 준 계명이지요. 뭐 하라고? 깨달으라고. 죄를 깨달으라고 줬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이제 하늘의 것이나 땅의 것이나 똑같단 말이지, 내용이. 카피해갖고 그냥 세상 걸로 우리가 알아듣기 쉬운 말로 꾸며서 줬으니까 동일한 말씀이죠. 그 내가 진리를 알면은 하늘의 것이나 땅의 것이나 똑같아요. 이걸 똑같은 걸 내가 알면은 하늘과 땅이 없어져 버리지. 그래서 봐요. 동일한 말씀으로 불살을 불살라졌다 이래요. 예? 하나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경건하지 않다 이 말은 지금 율법의 행위를 하고 있는 자들이 심판받는다 이 말이에요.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멸망, 내가 죽는 그날까지. 내가 죽으면 이게 없어지죠. 예? 요 멸망 그러니까 다른 게 아니고 내가 죽는 그날을 말해요. 보존하여 두신 것이라. 그걸 보관해 둘 때요. 내가 이제 진리의 말씀을 깨달으면 천지가 없어지죠. 그 이야기 하는 거지 지금 다른 이야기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 하늘과 땅은 예수님, 하늘은 예수님이고 땅은 나라 말라. 그러니까 내가 말씀을 깨달으면 나라는 존재가 없어져요. 없어지니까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사신다고 바울이 고백했잖아. 그 이야기, 그 이야기. 이게 완성이에요, 이게 완성. 그래서 스가랴 십일 장에 보면은 이 말씀이 우리를 예수님과 나를 하나로 묶는 연합이에요, 연합. 그 하나의 연합을 묶는 띠라, 묶는 띠. 예수님과 나를 하나로 묶는 띠예요, 이게 말씀이. 그 말씀 모르면 하나가 안 되지요. 하나 됐다 하지만 전부 거짓말쟁이라, 그것들. 봐요. 그래서 스가랴 십일 장에 보면은 은총의 막대기. 그죠? 내가 죽고, 죽고 부활하는 것도 은혜지, 하나님의 은혜. 그 은총의 막대기를 끊었다 이 말은 뭐야? 말씀을 폐했다 이 말이에요. 뭐 어떻게 폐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 내 죄를 깨달고 줬는데 열심히 행위를 내놓으니까 은총의 막대기, 연합의 막대기를 꺾었던 거야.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사랑하는 자들아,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알면 사랑하겠죠. 그 사랑하는 자들 괜히 사랑하는 자라 그럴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아 이 말이에요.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하나님 나라에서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는 풀과 같고 우리 인생은 한 점의, 한, 한 송이 꽃과 같아요. 잠시 피었다가 지고 다 사라지는 것들이라. 그럼 우리 인생은 이렇게 짧다 말이라. 번개같이 지나가는 인생이라는 걸 지금 의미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이 순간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예수님 안에 들어가야지 구원받는다 이 말이에요. 자꾸 내 인생 길다고 내가 이제 죽을 때 돼서 제대로 믿지. 그게 아니다 이 말이죠. 이제 내가 깨달으면 주님이 바로 쫓아와요. 달려와요. 예? 좋다고 달려오신다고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시는데 내가 죽고 거듭나면은 그걸 알아야지. 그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 그런데 왜 자꾸 인생이 길다 그래요? 잠시 순간이죠. 지금 내가 살아왔는 거 지금 과거 돌아보면 긴 것도 내 순간이라 벌써 내가 이때가 됐어. 황혼이 됐어요. 순간이에요. 그 이거 못 이루면 어떻게 돼요? 나도 아찔해요. 진짜 하나님 못 만나서 어떻게 됐을까? 미 열심히 종교생활만 했지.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그죠? 더디다고 생각하는 자들이 누구예요? 내가 예수 믿다 죽어서 부활한다는 자들이지. 그 더딘 것이 아니에요. 바로 와요, 바로. 예수님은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왜 참고 계세요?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데 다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참고 기다리시죠? 돌아오기를. 근데 인간들이 그걸 뭐 알아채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아요. 그죠? 다 구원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되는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 세상은 하나님의 자녀 만드는 공장이라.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라. 회개하면 여러분 구원받아. 그런데 죄를 몰라서 회개를 못해요. 천지가 뭔지 모르니까 회개가 없지. 오늘 그러니까 전부 다 윤리 도덕적인 죄를 내가 회개합니다. 주님, 내가 형제를 미워했으면 이웃을 미워했으면 웃기는 소리지 그게. 하나님은 윤리 도덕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영이신데 왜 육신의 일을 말라 이야기해?
우리를 하여금 하나님의 영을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려고 그 전부 다 이야기해 놓은 거란 말이야. 성경은 전부 윤리도덕으로 보이죠. 그렇지만 이게 하나님의 말씀들이라.
아멘.
우리가 이걸 못 깨달으면 죄를 모르죠. 죄를 모르면 회개가 없고, 회개가 없으면 구원 못 받아요. 그래서 이거 봐요. 회개하기 이르기를 원하노라. 회개하면 여러분들 회개하면 예수님이 바로 쫓아들어가요. 여러분 안에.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지금 너 회개하면 천국이 바로 들어와. 그 이야기예요.
아멘.
여기 서 있는 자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를 볼 자들이 있다. 여러분들 죽기 전에 하나님 나라 봐야 돼요. 그래야 구원이야.
아멘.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러니까 내가 언제 죽고 언제 거듭나는지 압니까? 이제 깨달으면 아, 이제 도둑, 도둑같이 와요. 예수님이 언제 오는가 말씀 안 해요. 내가 회개하면 바로 쫓아와요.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봐요. 요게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간다 이 말은 내가 죄를 깨달았다 이 말이잖아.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물에 풀어지고 땅이 전부 다 풀어지고 하늘이 떠나가고 땅이 다 풀어졌으면 이게 하나가 됐지. 하나가. 하나가 된 거죠. 다 없어진 거지. 그러니까 없어지고 땅에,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는, 내 모든 것, 내 죄가 다 드러나는 거예요.
아멘.
내가 죄가 드러나면 회개 안 하게 견딜 수 있어요? 그게 죄가 드러나는 거죠. 이게 마지막 때 주의 날이 온 거예요, 그게. 그날은, 그와 그때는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냐. 왜 아버지만 알아요? 왜 아버지만 알아요? 아버지는 말씀이잖아요. 내가 말씀 때문에 죽고 부활하거든. 그러니까 아버지만 알지. 다 틀리잖아요. 죽고 부활하는 그때가. 다 각자 각자 다 틀리죠. 그러니까 아버지만 아는 거야. 아버지의 말씀을 깨닫고 내가 깨달으면은 죽기 때문에 아버지는 뭔지 알고 계시죠. 아, 너 이제 내, 네 죄 알았어? 그래, 잘했어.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지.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하늘에 있는 천사는 저 하늘에 있는 천사가 말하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은 자도 몰라요. 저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죠. 구원사님이 언제 죽고 언제 거듭나는지 나도 몰라요. 그 이야기예요. 다른 이야기가 아니고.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그러니까 뭐 하늘과 땅이 다 풀어지면은 세상 말로 말하면은 물이 돼버리면은 이게 하나가 돼버리죠. 하나가, 그죠? 그죠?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어떠한 사람이 돼야 돼요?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되어야 되지. 그게 마땅한 일이지. 그래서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 내가 죄를 깨닫고 죽고 부활한 걸 말하죠. 이걸 온전함이죠. 우리가 온전함이죠. 그죠? 거룩함이죠. 우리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 그런 말이잖아요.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고. 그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이 나에게 오시기를 바라야 돼요. 그걸 바라야 되지. 왜 자꾸 신앙생활을 하나 이 말이죠. 바라고 간절히 사모하라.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실 것을 간절히 사모하려고 하면 뭐 해야 돼요? 아버지의 말씀을 내가 열심히 보고 깨달아야 되지, 죄를. 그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세요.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리니. 이 물질은 땅의 거야 말이야. 땅의 거. 하늘의 거 붙잡혀요. 그러니까 하늘과 땅이 다 풀어져서 하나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된다 이 말이에요. 말씀이 이제 그래가 하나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죠? 이렇게 되면은 옛하늘과 옛 땅은 다 없어졌죠. 이제 내가 새 땅이 됐어. 그래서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의가 있는 곳이 뭐예요? 하나님과 내가 바른 관계가 되었다 이 말이죠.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라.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니까 새하늘과 새 땅이 됐죠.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봐요. 요게 어디 나옵니까? 계시록 이십일 장에 나오죠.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면 옛하늘과 옛 땅은 온데간데 없더라. 온데간데 없지요. 나는 죽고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만 계시지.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니 주 앞에서도 점도 없고 흠도 없고 평강 가운데 나타나게 힘쓰라. 여기 점도 없고 흠도 없고 주름 잡힌 것이 없다 이 말은 살인, 간음, 도적질 이게 없어졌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랑으로 내가 알았으니까. 그러니까 점도 없고 흠도 없고 주름 잡힌 것이 없지요. 이제 요게 무슨 말인가 이해되지? 내가 전번에 몇 번 이야기했는데. 그 없기를 힘쓰라 그래요. 그래야지 내가 제사들이 거룩한 양떼가 된 거지. 양이 된 거지요. 하나님께 드릴 양이. 그지? 점도 없고 흠도 없어야 되죠.
이거 십일조예요, 십일조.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그러니까 하나님 왜 오래 참고 기다려서 전부 죄 짓고 있는데, 완전히 원수로 살고 있는데, 다 죄를 깨닫고 돌아오길 기다리는 거예요, 주님은. 그 오늘날 이 현실이 왜 우리에게 닥치다가 이 현실 이거 좀 해결해 주세요가 아니죠. 내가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가야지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그런데 오늘날 해결 안 해요, 도대체. 기독교에서 해결 안 해요, 해결을. 죄를 모르고 해결을 하지. 오늘 참아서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바울도 전부 이야기를 했죠. 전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밖에 안 했잖아. 사도들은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밖에 없어요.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똑같이 바울도 받았어요. 삼층천에서 뭘 받았어요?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비밀을 깨달은 거지. 바울이. 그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비밀이 이게 천지란 말이야. 우리 이걸 못 깨달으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아요? 하나님의 비밀을. 골로새 이 장 이 절에 나오죠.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바울도 전부 그렇게 쓴 거예요. 전부 성경이 바울 서신이든 베드로전서 전후서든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밖에 없어요. 우리가 못 봐서 그렇지. 이제 요거 다음에 이제 요한일서 다시 할 건데, 요한일서가 더 깊어요. 너무너무 말씀이 깊어요. 아침에 막 온몸에 막 전율이 막 느껴져요. 그거 보는데 다 알고 있는 말씀인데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더라. 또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니, 그러니까 예수에 대한 이야기밖에 너희 안 했어. 너 살인하지 마, 간음하지 마, 도둑질하지 마. 그 말이 전부 다 예수님에 대한 증거잖아요. 그런데 우리 세상으로 봐요. 가만히 말해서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들어있으니, 어려운 게 들어있었죠. 신랑 신부에 대한 이야기 어려웠죠. 살인, 간음, 도둑질이 어려웠죠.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 이 무식한 자들이 누구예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 율법의 행위를 하고 있는 자들은 무식한 거지. 하나님 모르는 거죠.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을 억지로 풀다가, 억지로 풀다가 지 생각으로 풀었다 이 말이에요. 지 생각으로 말씀을 풀어갖고 먹이고 있잖아요. 요게 뭐예요? 진노의 잔이지. 세상 서적 뒤져가지고 온갖 거 갖다 끌어다가 어떻게든지 사람을 설득시켜 은혜 받게 하려고. 그게 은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는 것이 은혜지. 그냥 그렇게 섞어갖고 온갖 거 섞어갖고 갖다 먹이죠. 여러분들 배 안 불렀어요? 배 안 터졌어요? 그거 먹고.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 스스로 멸망에 이르요. 맞죠? 그 멸망에 이르는 말씀 먹으면 여러분들도 다 멸망해요. 망한다 이 말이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이제 너희는, 내가 이제 너희들 깨닫겠잖아. 그 말이에요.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끌려, 무법하다 이 말은 율법을 행위하고 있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법을 모르는 거지. 법을 모르니까 무법하죠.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걸려서 얼마나 미혹을 잘했어요. 온갖 세상 것 끌어다가 막 조각하고 어? 따듬어가지고 말씀을 그럴듯하게 갖다 먹였지요. 요게 미혹이라. 다른 게 미혹이 아니고요. 누가 그렇게 해요? 마귀가 미혹하지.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조심하라 이 말이에요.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이제 내가 죄를 깨닫는 것도 은혜지요. 이 은혜를 말해요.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은혜를 알았고 네가 회개하였으면 이제 거듭났잖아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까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옷 입으라 이 말이에요. 지식에까지 자라가라. 그렇죠? 내 머리가 완전히 잘려나가야 되죠. 예수님의 머리가 내, 내 머리에 붙을 때까지 자라가라 이 말이에요. 그게 뭐예요? 일곱 개를 내가 깨닫는 거죠. 아버지의 말씀 일곱 개 깨닫는 거죠. 그게 뭐예요? 이거잖아. 이거 내가 깨달으면 봐요. 여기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깨달으면 내가 안식이 오죠. 근데 예수님은 요거를 이야기했단 말이야. 땅에 있고. 우리는 땅에 있고 깨달으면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띠잖아요. 그렇죠? 요걸 깨달으면은 칠이 들어가요. 칠. 이게 예수 그리스도 옷 입는 거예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 내 머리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사랑, 생명, 진리, 빛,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며요. 요한, 요한복음에 나오죠. 일 장에. 말씀 안에 생명이 있죠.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다는 말이야. 말씀 안에 생명이 있다는 말이야. 계명 안에 생명이 있다는 말이야. 똑같은 말이에요. 그 안에 빛이죠. 우리가 이제 깨닫고 나오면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래요. 그죠? 내가 이걸 다 진리로 깨달으면 내가 진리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렇죠? 이 말이라 다른 말 아니고. 그러면 이제 내가 이렇게 이걸 깨달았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가 나에게 붙었어요. 여러분들 만져봐야 내 머리인가 예수님의 머리인가. 이제 예수님의 생각으로 살겠죠. 우리를 그렇게 하려고 지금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단 말이야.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영생이 영생. 영생이 뭐라고요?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잖아요. 이게 영생이다 이 말에. 내가 예수 머리가, 예수님 내 머리가 되면은 예수 그리스도 옷 입으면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천국이죠. 천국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여러분 이제는 요 육체가 살아있는 거 요거 육체 요거 벗어버리면은 바로 천국이라. 저 뭐 중간 낙원에 들어가 기다리다가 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 지금 성경을 몰라도 잘 모르는 거지. 우리는 바로 부활이에요. 바로 부활. 네? 이제 알면 바로 이걸 재림이라 그러는 거라. 이걸 첫째 부활이라 그래요. 우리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는 둘째 사망이 없지요. 둘째 사망이 없다 말, 권사님들이 지금 육체를 벗으면 생명이죠. 예수 그리스도만 계시니까. 그 이야기란 말이야. 다른 이야기 아니고. 그럼 우리가 지금 구원받아야 돼요. 내가 주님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되죠. 오늘 이게 좀 말씀이 긴데 이십 분 만에 끝내라고 제가 내가 숨이 차 있어요.
천천히 하죠.
오늘 베드로후서 삼 장입니다. 이제 내일은 또 요한일서 한 번 더 해야 돼. 또. 한 번이 아니라 수십 번 더 해야 되지.